무빙 원마커 12장의 운동 방법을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학생들에게는 교사의 시범을 보면서 직접 따라해보고 실제 수업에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1번 점프 회전. 예, 평형성과 관련이 가장 깊겠습니다. 서 있다가 360도를 돌고 또 반대로 360도를 돌고. 자, 2번 턱 점프. 점프를 해서 무릎이 가슴 닿도록 뛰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턱 점프. 자, 3번 턱 점프는 순발력 기르기와 가장 관련이 깊겠습니다. Vsit. 예, 균형 감각 익히고 또 유연성과도 관련이 있겠습니다. 그 상태로 뻗어서 선생님이 정해놓은 시간만큼 V자를 만들어서 버티는 활동입니다. 4번 버피입니다. 버피는 팔과 다리 근력에도 도움이 되겠지만 여기서는 심폐지구력 기르기 활동으로 소개합니다. 자, 팔 짚고 뒤로 돌았다가 놓았다가 점프. 점프는 여기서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5번. 5번은 런지입니다. 런지. 런지는 다리의 근력, 근지구력 기르기 활동 할 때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6번 플랭크입니다. 플랭크. 온몸의 근력과 근지구력 기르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배 복근력을 기르는 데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7번. 7번 라인 터치. 라인 터치는 양쪽에 라인을 그려놓거나 양쪽에 도구를 놓고 손으로 터치하도록 하면 더 좋겠습니다. 가운데서 양쪽 사이드로 이동해서 터치하고 원래대로 돌아오면 이래로 숫자를 세면 되겠습니다. 라인 터치는 유연성과 관련이 가장 깊겠습니다. 자, 푸시업, knee 푸시업. 팔의 근력, 근지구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무릎을 대고 하면 팔의 근력이 조금 떨어진 친구들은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 무릎을 펴고 하는 친구들은 팔의 근력이 좋은 친구들은 이렇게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9번 나무 자세. 이것도 평형성과 가장 관련이 높겠죠. 그래서 무릎을 발을 대고 손을 펴고 정해진 시간만큼 균형을 잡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10번 스쿼트입니다. 다리의 근력, 근력 기르는데 가장 도움이 되겠습니다. 11번 high knee. High knee는 무릎을 올려서 양쪽을 떴을 때 이래로 숫자를 세면 됩니다. 자, 순발력과 가장 관련이 높겠습니다. 자, 줄넘기. 유일하게 학교의 교구를 활용하도록 했습니다. 이 활동은 협응력, 심폐지구력 운동도 좋지만 손과 발, 손과 눈의 협응력을 기를 때 줄넘기를 시키면 좋겠습니다. 양발 모아뛰기나 번갈아뛰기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뛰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무빙 원마커를 활용해서 1번부터 12번까지 운동 방법을 안내해 드렸습니다.